2023년 7월 10일이죠. 그날 국민일보에 보니까 다음과 같은 기사가 실렸었습니다. 한국 기독교 목회자 협의회, 일명 이것을 줄여서 한목협의회라고 합니다. 한국 목회자 협의회. 거기에 보면 개신교인 2,000명, 그 다음에 목회자 802명, 그래서 총 2,802명을 대상으로 설문을 했습니다. 일주일에 성경을 얼마나 읽는가에 보니까 64분으로 나왔어요. 꽤 많이 나왔어요. 아마 걔가 목회자가 또 802명이 포함돼서 그런 것 같아요. 기도는 그러면 하루에 몇 분 합니까? 그러니까 24분. 그래도 잘 나온 겁니다. 24분. 근데 이제 개신교인 5명 가운데 1명이 22.5%는 기도를 24시간 가운데 하루 중 기도를 전혀 하지 않는다. 그게 22.5%였습니다. 그 외 기도한다고 응답한 성도 가운데 그러면 10분 이하로는 29.7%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루 24시간 중에 10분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절반이었던 겁니다. 50%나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거기에 목회자 포함하여 하루에 20분도 기도하지를 않는다는, 10분도 기도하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그만큼 기도하는 성도들이 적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난 시대 영국의 진실한 목회자요 구세군의 설립자인 윌리엄 부스는 장차 기독교가 위기의 시기에 봉착할 것을 예언하면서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다가오는 세기의 가장 큰 위험은 성령 없는 신앙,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 회개 없는 사죄, 거듭남 없는 구원, 지옥 없는 천국이 될 것이다. 근데 여기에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은 여기에 하나 더 추가를 합니다. 그것은 기도 없는 그리스도인, 기도 없는 교회라고 추가했습니다. 그러면 현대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왜 이렇게 기도를 멀리하는 것일까요? 왜 이렇게 기도하는 성도들이 점점점 더 줄어만 가는 것일까요? 이에 대하여 기도의 거장 E.M. 바운즈 목사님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기도하자고 부르짖고 기도의 은밀한 골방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 기도에 관한 책을 저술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A.W. 토저는 오늘의 교회가 무력하게 된 까닭을 그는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성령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성령에 관해 설교하기 때문이라고 냉철하게 진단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가 저와 여러분 성도의 무기입니다. 성경은 기도하기를 쉬는 것을 죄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수많은 곳곳마다 기도에 대한 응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기도할 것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4절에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마태복음 21장 22절은 말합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마가복음 11장 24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마태복음 7장 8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고 우리 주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시편 57편 2절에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예레미야 29장 12절 13절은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듣는다고 약속했어요. 그리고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입니다. 이 외에도 성경은 기도에 관한 수많은 약속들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펼쳐보십시오. 정말 기도에 관한 수많은 구구절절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기도 한 번 하고 인생이 바뀐 사람이 등장합니다. 기도 한 번 하고 인생 대역전된 사람이 있습니다. 요 앞에 교회 앞에 보니까 어느 학원이 이렇게 이런 문구가 있더라고요. 여전할 것인가 역전할 것인가. 여러분, 기도하고 역전되는 인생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바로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야곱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야곱이 20년 만에 고향 땅을 밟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형 에서가 군대를 몰고 야곱을 잡아 죽이겠다고 죽이려고 온다는 소식이 들려오자 그는 심히 두려웠어요. 그래서 자기를 따르는 가족들과 소떼와 양떼를 둘로 나누었습니다. 만일 에서가 한 떼를 치면 다른 한 떼는 피난을 가려고 두 떼를 나누어서 멀리 떨어져 있게 했던 겁니다. 그렇게 해놓았어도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해서 미칠 지경입니다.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견딜 수가 없어서 그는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여호와여, 형 에서의 손에서 저를 좀 제발 건져 주옵소서. 하나님, 저를 좀 살려주세요.
이처럼 야곱은 얍복 강가에 엎드려서 그는 목숨 걸고 기도하다가 그 자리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고 그의 인생은 대역전 변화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 지명을 브니엘이라고 불렀지요. 브니엘이란 하나님의 얼굴이란 뜻입니다. 야곱이 목숨 걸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얼굴을 뵈었고 하나님을 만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에서 인생이 바뀐 사람이에요. 오늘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도 야곱처럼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기도하다가 인생이 바뀌는 거룩한 기적의 현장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기도로 인생을 새롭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고독할 때 기도하십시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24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 야곱은 에서가 군대를 몰고 올 때에 사느냐 죽느냐는 그 갈림길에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몸부림을 치며 가족들을 먼저 보냈죠. 그러니까 지난 20년 동안 모았던 수많은 그 어마어마한 가축대들, 그리고 아내들과 자녀들까지 모두 다 먼저 버린 거죠, 사실은. 야곱이 막상 죽음 앞에 직면하고 보니까 그 모든 것들이 아무런 도움이 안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는 홀로 남았습니다. 홀로 남았어요. 고독하고 외로웠지만 이제는 의지할 것이 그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을 때 그는 참으로 의지할 하나님 앞에 대면했던 겁니다. 야곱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그는 절망 속에서 포기할 것은 포기하고 참으로 의지할 하나님을 그는 찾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붙들었다는데 놀라운 사실인 거죠. 야곱이 지금까지 의지했던 권모술수, 재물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한 것이 그의 인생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요, 많은 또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도 고독할 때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사람을 찾다가 상처만 받고, 돈을 찾다가 날리기만 하고, 진짜 주님을 찾으면 해결되는데 술 주님을 찾는가 하면 이성을 쫓고 또 인생 쪽박 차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은 고독할 때, 홀로 있을 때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를 고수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홀로 엎드리는 시간이에요. 내가 의지하고 붙들었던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것을 내세운다고 기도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홀로 있을 때가 정녕 하나님을 만날 때예요. 사람은 고독할 때 하나님을 경험할 때인 겁니다.
오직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겐 아무것도 없습니다. 홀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도 위대한 인생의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로 인생을 새롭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둘째로 힘이 들어도 기도하십시오. 자, 25절입니다. 25절 다 같이요. 시작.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야곱이 하나님께 매달리기로 작정한 이상 그는 중단하지 않았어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께만 결사적으로 매달렸던 겁니다. 결국 환도뼈가 어긋났죠. 환도뼈가 어긋났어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필사적으로 기도줄을 놓지 않고 매달렸다라는 겁니다. 이 필사적인 기도의 태도가 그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동기였던 겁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의 기도가 그러했고요, 삼손의 기도가 그랬고요, 히스기야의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겟세마네 기도가 그러했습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간음하였고 나단 선지자를 통해 책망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계기로 철저하게 뒤로 물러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앞으로 나왔죠. 그리고 은혜를 받고 살았습니다. 삼손도 허랑방탕 살다가 두 눈이 뽑히게 되고 조롱거리로 전락하고 말았어요. 하지만 삼손은 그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 죽기를 원한다고 기도하며 간구했을 때 신전이 무너지면서 본인과 함께 더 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죠. 히스기야는 죽는다는 말씀을 듣고 울면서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렸을 때 생명을 연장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겟세마네 기도에서 얼마나 고통스럽게 기도를 하셨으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했겠습니까? 간절하게 기도하심으로 인류의 구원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사생결단의 기도를 함으로써 위대한 변화를 경험했던 겁니다. 여러분, 야곱도 그랬어요. 그는 기도하다가 환도뼈가 어긋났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의 육체적인 힘은 완전히 파괴되고 말았던 거예요. 완전히 힘이 고갈되었던 거죠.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은요, 어떻게 해요? 기도하다 말고 중간에 포기하고 기도를 멈춰버려요. 아이고, 기도하니까 더 안 되네. 그런데 야곱은 끝까지 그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내게 축복하지 않으면 절대로 놓지 않겠다고 기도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환도뼈가 어긋나더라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기도하다 보면 더 힘든 일이 생겨요.
오히려 기도하면 점점점 풀려야 되는데 기도하다 보면 어느 시점에서 더 힘들어져요. 근데 그 앞에서 다 주저앉아 버려요. 그러니까 그 놀라운 기도의 그 이상의 영적 세계를 돌파를 못합니다. 다 거기에서 주저앉아 버려요. 마치 로켓가 이 대기권을 벗어날 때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필요하듯이 여러분 기도의 응답 직전까지는 마치 대기권을 통과하는 것만큼 그만큼 힘든 거예요. 근데 그것을 통과하고 나면 놀라운 영적인 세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야곱은 바로 그 환도뼈 어긋날 때 거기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도 기도하다가 환도뼈가 어긋나는 것 같은 힘든 일을 마주칠 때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필사적으로 더 매달리십시오. 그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같은 간절함이 있기를 바래요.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이 자리를 떠나지 않겠다고 하는 이 간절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옛날 영국에서요, 국가의 허락을 받지 않고는 설교하는 자는 무조건 벌을 받는다며 신앙에 제한을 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젊은이가 이 법을 어겨 15년, 12년 동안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그 긴 세월 동안 앞을 보지 못하는 그의 아내는 거지처럼 구걸하다가 죽고 말았어요. 그의 세 자녀들도 졸지에 고아가 되었고요, 생계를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내 마음의 불같은 이 메시지를 전하지 않을 수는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나는 설교하지 않겠다고 그 말하면 나올 수 있는데 그거를 못하는 거죠. 이런 비참한 상황에도 그 젊은이는 감옥에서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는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제가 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만약 제가 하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저는 절망하지 않겠습니다. 그는 감옥에서 처절하게 기도합니다. 이때 주께서 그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너는 글을 쓰거라. 내가 너에게 글 쓸 수 있는 은혜를 주었노라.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데 그 젊은이 이 기도 속에 환상이 열립니다. 환상이 열리며 주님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가는 사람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천로역정의 저자 존 번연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어떤 환경, 여건을 만나더라도 기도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시간을 줄이지 마십시오. 다른 것을 차라리 줄이더라도 기도 시간을 줄이지 마시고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어떠한 상황에서도 기도하심으로 놀라운 회복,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기도로 인생을 새롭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셋째로 과거의 허물을 버리며 기도하십시오. 자, 여러분 본문 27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자, 천사가 야곱에게 이름을 묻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laughs> 천사가 야곱인 줄 몰라서 물어봤을까요?
여러분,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은요, 속이는 자라는 거예요. 속이는 자. 네 이름이 무엇이냐는 물음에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때 야곱은 뭐예요? 예, 저는 속이는 자예요. 예, 저는 야곱입니다. 이 말은 예, 저는 속이는 자예요. 지금까지 잘못된 방법으로 살아왔습니다. 어쩌면 야곱은 네 이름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예, 저는 야곱입니다, 아마 울컥했을 것 같아요. 자기 지나온 삶을 되돌아보니까 하나님 앞에 제대로 이루는 게 없는 거예요. 예, 저는 죄인입니다. 야곱이란 이름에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 야곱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자신의 모습을 내어놓았던 겁니다. 그는 지금까지 잘못된 방법으로, 잘못된 사고방식으로 살아왔어요. 지금까지 속이고 빼앗고 움키면서 살아온 인생입니다. 그 한마디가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걸 깨닫게 하는 거죠. 너가 어떤 존재냐? 예, 저는 속이는 자입니다. 움키는 자입니다. 빼앗는 자입니다. 거짓말쟁이입니다. 여러분, 사실 야곱이 가는 곳마다, 야곱은 있는 곳마다 전부 갈등의 사람이 되었어요. 야곱이 있으면 갈등이 되는 거예요. 야곱은 형과 팥죽으로 갈등했고 심지어 뱃속에서부터 형과 갈등했어요. 야곱으로 인해 그의 부모인 이삭과 리브가가 갈등했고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야곱이 옮기니까 또 외삼촌과 갈등이 생겨요. 나중엔 그의 딸 라헬과 레아까지도 서로 경쟁합니다. 갈등이에요. 야곱이 있는 곳마다 갈등의 구조였어요. 그러니까 야곱이란 말에는 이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야곱은 하나님 앞에 지난날의 잘못을 회개하고 있는 겁니다. 교만하였던 것, 잘못했던 것, 거짓으로 살아왔던 지난날의 삶을 그는 돌이키는 것입니다. 이처럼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던 야곱은 기도의 응답을 받았던 겁니다. 회개를 중단하지 않는 기도가 인생 성공의 열쇠인 겁니다. 때로 여러분이 피곤하고 세상 일 때문에 괴롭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을 줄로 압니다. 여러분, 그럴 때마다 야곱처럼 얍복 강가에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인생을 걸었던 야곱은 드디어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부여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거지요. 드디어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이 밝았어요. 여명이 떠오릅니다. 그의 인생이 이제 새롭게 여호와 안에서 펼쳐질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해가 돋았고요. 야곱은 환도뼈 때문에 절뚝거리며 걸었습니다. 이제 야곱은 모든 게 다 꺾였습니다. 자기 신체 중심이 꺾였어요. 자신을 지금까지 지배해왔던 생의 중심이 꺾였습니다. 그런데 야곱의 마음에는 평안함이 넘칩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할 수 없었던 이 평안함.
그 평안함이 그에게 주어진 거죠. 아무도 이제는 두렵지 않고 용기가 생깁니다. 어제까지의 야곱은 위험하다 싶으면 어떻게 했어요? 꽁무니에다가 줄행랑을 치는 인생이었어요. 그러나 환도뼈가 꺾인 야곱은 도망할 힘도 없었지만 이제는 도망하고 싶은 마음도 사라졌습니다. 맨 꽁무니에 빠졌던 야곱이, 그래서 아내들과 가축들을, 자녀들을 먼저 앞세웠던 그 사람이 에서가 다가오자 제일 앞으로 나아가 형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형제는 부둥켜 안고 뜨거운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같은 은혜는 기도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는 야곱은 두려워서, 심히 두려워서 얍복강가에 맨 꽁무니 혼자 남았어요. 근데 하나님 기도와 가운데 하나님을 만난 그의 마음은 평안함이 몰려옵니다. 담대함이 몰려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이제 형도 무섭지 않습니다. 400명의 거느리고 있는 군대도 무섭지 않습니다. 왜요? 그에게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자기 등 뒤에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는 이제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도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이에요. 여러분, 이런 놀라운 축복 여러분들 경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새벽에 하나님께 나와 엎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일어날 때, 이 자리에서 오늘 일어날 때 여러분의 아침은 다른 날보다 햇살이 더 눈부시고 가슴이 설레는 이런 감격의 아침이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브니엘의 아침을 원합니다. 축복된 아침이죠. 사람마다 이 아침을 원합니다. 그러나 이 아침은 소유로 얻어지는 거 아닙니다. 물질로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사람을 통해 얻을 수도 없습니다. 내가 노력해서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엎드릴 때만 주께서 주시는 아침입니다. 내가 꺾을 수 없을 때 하나님이 꺾은 후에 주시는 겁니다. 삶의 절망과 낙심 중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홀로 있는 그 시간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아오십니다. 고독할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씨름하는 시간이 여러분 기도예요. 야곱은 필사적인 기도를 하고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기도는 그만큼 놀라운 겁니다. 기도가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기도가 불가능을 가능케 합니다. 기도가 원수와 화해하고, 기도가 닫힌 문도 열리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야곱처럼 기도하시다가 브니엘의 축복을, 브니엘의 그 놀라운 영광의 아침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